술 한 잔 따르라는데 뭐해?
제가 한 잔 올리겠습니다. 그러니 그 손은 놓아주십시오.
콧대 높은 우리 초월이가 술을 올리겠다고. <laughs>
초월아, 넌 나서지 말거라.
어허, 왜 이래 행수? 어서 따라보거라.
그럼 이제 아이는 보내주시지요.
너 가봐.
어허, 나쁜 손.
너 뭐야 이 야.
알아서 좋을 거 없고.
너 내가 누군지 알아? 이조 판서가 내 숙부야.
족보를 까시겠다? 우리 아버지는 이 나라 임금이다 이놈아.